안녕하세요, 쇼빵입니다. 자, 오늘은 쿠팡 파트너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쿠팡 파트너스를 유튜브를 통해서 어, 저런 일도 있구나 라는 차원에서 시작하게 됐고요. 총 칠 일째입니다. 어, 칠 일 됐는데 과연 얼마나 수익이 난지 궁금하시다고요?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쿠팡 파트너스가 뭔지부터 설명드려야 될 것 같아요. 쿠팡 파트너스는요, 어, 아마존에서 시행됐던 그런 제도를 쿠팡이 도입한 건데요. 어, 쿠팡이 쇼핑몰로 쿠팡 파트너스가 링크를 쌉니다. 어, 그 링크를 통해서 구매자가 물건을 샀을 경우 구매 물품의 삼 퍼센트를 링크를 만든 사람에게 환원해 주는 그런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자기가 쇼핑몰을 운영하지 않아도, 어, 링크 하나만으로도 구매가 발생했을 경우 수익이 나는, 어, 신개념의, 어, 새로운 시대의, 어, 조합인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하루에 세 시간씩 영상을 보면서, 어, 유튜버 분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덕분에 도움을 많이 주세요. 유튜브에서 돈도 벌고, 어, 재밌는 영상도 보고 가상의 여자친구도 만들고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제가 쿠팡 파트너스를, 어, 하루에 세 시간씩 칠 일을 했습니다. 어, 칠 일 했는데 얼마 나온지 볼까요? 기대하시죠. 이천 원이네요. 세 시간치 칠 일, 스물한 시간 했는데, 음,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어, 시급으로 치면은 한 시간, 스물한 시간, 한 시간 날리도 시급 이백 원. 음, 하지만 저에겐 꿈이 있습니다. 어, 열심히 하다 보면 좋은 일이라 생각하고요. 한 달 뒤에는 어떻게 될런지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자, 열심히 하겠습니다. 쿠팡 파트너스 화이팅! 자, 혹시라도 쿠팡 파트너스를, 어, 시행하실 때 추천인 아이디가 없다면, 자, 요렇게 입력하시면, 어, 저도 좋고 또 입력하신 분도, 어, 플러스 혜택이 있습니다. 어, 플러스 적립 혜택이 좋으니까요. 꼭 이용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쿠팡 파트너스를 이용하는 모든 분들께 좋은 일 함께 하시고 같이 노하우와 정보를 공유해서 다들 떼돈 봅시다. 오, 되는 일도 없는데 돈이라도 왕창 벌어가지고 결혼도 하고 밥도 먹고 치킨도 뜯고 어, 남들처럼 행복하게 주일에 삼겹살도 먹고 행복하게 사시길 기원합니다. 자, 우리 두 번째 쿠팡 파트너스 두 번째 영상으로 찾아뵙길. 자, 앞으로 삼 주가 남았습니다. 삼 주 된 제가 얼마나 벌었을지 기대해 주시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야.